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저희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벗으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고자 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의 삼킨 바 되려 함이
함이 아니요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아느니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바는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전후서로 나누는 슬기로운 성도 생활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어, 사도 바울은 지난 사 장입니다. 지난 사 장에서 우리가 비록 어떤 존재라고 했습니까? 질그릇과 같이 연약해서 깨지기 쉬운 존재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라는 보배를 가졌기에 낙심하지 않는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또한 비록 겉사람은 낡아지나 그의 속사람은 어떻게 해요? 날로 날로 새로워지고 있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바울은 외부적으로 겪고 있는 많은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 어려움들은 그가 장차 경험하게 될 영원한 영광과 비교해 보면은 비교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그 환난을 당하고 있다 하더라도 보이지 않는 그 영광을 바라보며 현재 당하고 있는 고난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선언했습니다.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어서 오늘 자신이 그리고 현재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낙심하지 않아야 할 그 이유는 땅에 있는 우리의 집이 무너지더라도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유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집을 이 두 가지로 나누어서 오늘 설명을 하죠. 하나의 집은 이 지상의 장막집입니다. 장막이라는 것은 무엇이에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텐트로 지어진 집입니다. 텐트. 이 집은 그저 일시적으로 지어진 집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내며 말씀하는 이 지상의 장막집이란 바로 우리의 육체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즉 땅에 있는 우리의 몸이 무너지면은, 즉 우리가 죽으면 하늘에 있는 다른 몸을 우리가 입게 되는데 그 몸은 부활의 몸, 영화의 몸을 말하면서 이 둘의 특징을 집이라는 그 비유를 통해서 오늘 대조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에서 죽음과 부활과 영생에 대해서 그의 믿음을 반복적으로 설명을 하면서 이미 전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은 하늘의 소망, 주님 계신 천국의 소망으로 부활과 영생에 관한 그의 믿음을 재확인하면서 그의 믿음으로부터 오는 그의 삶의 근본적인 그 자세가 무엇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밝히는 그 삶의 근본의 자세가 단지 자신뿐만이 아니라 부활과 영생을 믿는 믿음을 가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삶의 자세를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바울의, 바울의 믿음으로부터 오는 그의 삶의 근본적인 자세와 부활과 영생의 믿음을 가진 우리가 가져야 할 그 삶의 자세는 무엇입니까? 우선적으로 구절에 보면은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누구를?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써라 라고 표현합니다. 이 바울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 부활과 영생의 믿음을 가진 우리가 가져야 할 그리스도인의 존재 목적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이 새벽 부활과 영생의 믿음을 가진 자들로서 주님의 기쁨이 되시는 이 슬그름 성도 생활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 그렇게 고백을 하죠. 간단히 말하면은 빨리 이 죽음의 순간을 맞고 싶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어서 죽음의 순간을 지나서 저 하나님 나라로 가고 싶다라는 간절한 바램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매스컴을 보면은 어, 너무도 많은 그 자살의 소식이, 생을 마감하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마치 유행처럼 늘어나고 있어요. 제가 어, 사역하는 동안에도 어, 성도님들 중에, 그리고 성도님들의 가정에도, 그리고 제 주위에도 어, 적지 않은 분들이 스스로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분명히 이들은 죽음이 좋아서 선택한 것이 아니었어요. 현재의 삶이 너무 고달프고 자기의 힘으로는 도저히 견디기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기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죠. 그러니까 이들은 죽음을 도피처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현실의 문제만 해결될 수 있었다면은 결코 이들은 죽고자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바울은 다릅니다. 결코 오늘의 상황이 너무 고달프고 힘들어서 죽음의 순간을 고대하는 것이 아니에요. 도저히 버티기 힘들어서 차라리 죽음에 도피하고자 죽음의 순간을 고대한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죽음의 순간을 맞고 싶다고 했을까? 어떻게 죽음의 순간을 피하기보다는 기대하고 두려워하지 않았을까라는 거죠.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은 이 바울이 경험한 환상을 말합니다. 그것은 천국을 다녀온 체험이었어요. 죽음, 저 너머의 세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미리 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천국이 어떤 곳이고 앞으로 그곳에 가면 어떻게 될 것인지 보고 듣고 온 것이에요. 그러니 바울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죽음이 무엇인지 너무도 잘 알고 있었어요. 죽음 뒤에 어떠한 일이 있을 것인지 너무도 잘 알기에 그로써 죽음이 두려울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특히 저 천국에 가면 그토록 고대하던 주님과 함께 거하게 된다는 사실을 그렇게 알게 된 그로서는 이 땅에서도 저 천국을 간절히 사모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바울이 왜 그렇게 남다른 위대한 생애를 살 수 있었을까? 바로 저 천국에 대한 소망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늘 하나님 나라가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러니 육신의 장막, 육신의 장막을 벗을 일이 죽음이 두렵지 않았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 그곳에 가고 싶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바울은 천국에 대한 소망이 너무나도 확실해서 이 땅의 소망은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비록 이 땅에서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지만은 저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소망이 우리로 하여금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게 해준다는 거예요. 이 소망이 흔들리면은 여러분 이 땅의 소망에 집착을 하게 되고 그리스도인다운 삶에 어떻게 됩니까? 금이 가게 됩니다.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과연 여러분 우리가 육체 가운데 이 땅에 살아가지만 어디에 우리의 최종적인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저 천국, 저 천국 하늘을 바라보며 소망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찬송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잘 아는 찬송이죠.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어 날마다 기도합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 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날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소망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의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천국에서 상 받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저 소망, 하늘의 소망만 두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주님께서 자기를 위해 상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주님 앞에 섰을 때 당당하게 바울이 신앙으로 살아냈음을 알 수가 있죠.
바울은 표대를 향해서 그 상을 위해 최선을 다해 달렸습니다. 여러분, 운동선수들은 이 최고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국가대표가 되는 거예요. 국가의 대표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올림픽에 나가고 월드컵에 나가는 것이죠. 그런데 일단 국가대표가 되고 나면은 또 하나 목표가 생깁니다. 바로 올림픽에 나가서 메달을 따는 거예요. 그것도 금메달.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저 천국에 가는 것이 일 차 목표입니다. 이제는 예수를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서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그래서 확신이 들었어요. 그러면은 다음으로 우리가 세워야 할 인생의 목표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섰을 때에 하늘의 상을 받는 거예요. 그 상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인생의 목표가 다릅니다. 인생의 목표가 뚜렷합니다. 바로 저 하늘의 상이에요. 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을 때에, 내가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씌워주실 승리의 금메달, 면류관, 그것이 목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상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 상을 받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구절에서 말씀하죠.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라. 힘쓰라. 여기서 힘쓰라 라는 헬라의 원어로는 필로티메오마라는 말입니다. 이 말의 원뜻은 어떤 명예를 얻기 위해 땀 흘려 수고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야에서 최고가 된 사람들, 달인들, 이 사람들 보십시오. 지속적으로, 어떤 일시적인 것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피땀 흘리는 수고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도 마찬가지예요. 이례적으로 주님을 기쁘, 기쁘게 해드리고 나머지는 실망시켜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노력을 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서 기뻐하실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철저하게 우리 앞에 있는 죄의 뿌리를 뽑고 하나님 앞에 정결한 사람이 되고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신뢰하고 믿고 따르고 그 뜻에 철저히 복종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예배와 기도, 찬송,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드리는 일에, 예배에, 기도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찬양과 감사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서 우리의 어떠한 행위의 열매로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학생 때, 제가 고등학교 때인 것 같아요. 친구들과 바닷가에 며칠을 놀러 간 적이 있습니다. 캠핑을 간 거죠. 숙박비를 아끼려고 텐트를 가지고 갔습니다. 가서 텐트를 치고 신나게 놀았어요. 그런데 밤이 되자 비가 옵니다. 바다니까 어때요? 바람이 엄청나게 부니, 부릅니다. 그런데 튼튼하게 세웠다고 했던 그 텐트가 결국 무너지는 것을 보았어요. 다른 한 번은 바다가 아닌 강가로 텐트를 가지고 놀러 갔어요. 거기에는 그래도 바람도 또는 비도 새지 않았어요. 바람은 없었습니다. 얼마나 좋던지 텐트도 무너지지 않았어요. 며칠도 있고 싶었지만은 그것이 좋다고 영원히 영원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육신의 장막이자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무너지면, 죽으면 우리의 육신의 장막집은 언젠간 그렇게 무너질 날이 오는데 왜 오느냐? 우리는 흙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지금 육신이란 장막집에 살고 있습니다. 이 장막집은 언젠간 한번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이 육신의 장막을 벗어리, 벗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말씀에 지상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우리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성도들은 지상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늘의 영원한 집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이 세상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장차 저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으나 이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고 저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지상의 장막집과 달리 하나, 하늘의 영원한 집은 무너지지 않는 집으로서 이 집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살게 됩니다. 그곳은 다시는 사망이 없고 곡하는 것이 없고 아픔이 없고 눈물이 없는 곳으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기쁨만이 있는 곳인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이 기쁨을 위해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 땅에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연습을 충분히 하셔서 영원한 집에 큰 상급을 누리시는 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시며 인간의 생사와 화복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 모두 부활의 몸으로 주님의 얼굴을 마주하게 될 그 영광의 날이 있을 때까지 주님의 품에 소망을 품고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원합니다. 그리하여 모두에게 이 세상에서 썩어질 것의 소망이 아닌 영원한 주님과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을 품고 믿음의 반석 위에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가 되어 아름다운 집을 짓는 인생의 건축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도 때가 되면 이 지상의 장막집이 무너지게 됨을 깨달았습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더욱더 신실하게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의 자리를 통하여서 구하고 두드리, 두드립니다. 주님, 열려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찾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자리를 통하여서 더욱더 쉼의 자리가, 안식의 자리가, 평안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경험하며 더욱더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감사의 고백이 넘쳐날 수 있는 귀한 은혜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다 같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